반갑습니다. 김영성입니다. 오늘 할 부분은 이제 에너지 문제와 미래인데요. 이 교재의 마지막 내용이네요. 어, 화석연료, 뭐 핵에너지 해가지고 쭉 나오는데, 결과적으로 에너지 문제와 미래는 결론은 이렇습니다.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화석연료의 고갈이고, 또 하나는 이산화탄소에 의한 온실효과입니다. 그 어떻게 잡냐는 거죠. 화석연료는 매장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새로운 에너지를 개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럼 첫 번째, 화석연료와 핵에너지가 있습니다. 화석연료, 지각에 매몰된 뭐 동식물 이렇게 나왔죠. 동물은 뭐 석유겠죠. 식물 같은 경우는 석탄입니다. 그 외에 천연가스가 있죠. 천연가스. 자, 화석연료 생성을 보시겠습니다. 석탄 보이시죠? 뭐 지질시대 식물이 뭐 지각 변동으로 매몰 오랜 시간 동안 열과 압력받아 고체 어쩌고저쩌고 나왔는데, 중요한 건 옛날에 묻힌 식물이 단단해져 가지고 화석화 돼 가지고 석탄이 됐다는 겁니다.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화, 석탄이나 그 다음에 나무 같은 그런 땔감 같은 거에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불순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황, 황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연소되면 이산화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산화황이 있으면 얘가 뭐냐면 산성비의 원인이 됩니다. 산성비. 이게 바로 또 하나, 이산화황은 사실은 약간 독성이 있죠. 몸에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문제점이란 거예요. 이게 고체 연료의 문제죠. 고체. 고체 연료. 고체 연료는 좀 전에 얘기했듯이 뭐 땔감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온 바로 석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바로 뭐냐면 이런 물질, 오염물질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지금은 이런 걸 사용을 자제하고 안 해야 됩니다. 특히 중국에서, 이건 여담입니다만 중국에서 굉장히 뭐냐 석탄을 많이 떼고 발전해요. 스모그 현상이 굉장히 심각하죠. 네. 그래서 나온 것처럼 뭐 일산화탄소 나옵니다. 그리고 이산화황, 질소산화물 이런 게 나오고 또 중금속이 있습니다. 이런 불순물이 많고 중금속 같은 우리 몸에 위험물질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각한 대기 오염이 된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석유입니다. 석유는 우리가 이제 배사구조라 그러는데요. 그냥 어떠냐면 쉽게 말해서 이런 웅덩이 같은 게 있어야지 여기 석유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석유는 이런 그릇 모양에 갇혀 있겠죠. 그리고 땅을 이렇게 기저암, 땅을 이렇게 그 막아, 막아 있는 게 막고 있어가지고 뚫어가지고 시추하는 거죠. 뚫어가지고 시추해가지고 직접 뽑습니다. 어쨌든 석유, 바다나 호수의 플랑크톤 동물이 퇴적되어가지고 오랜 시간 열과 압력, 당연히 오래 걸리겠죠. 열과 압력을 받아서 기름 성분이 빠진 겁니다. 그래서 실제 원유는 조금 탁하고 검은스름하죠. 갈색, 갈색이 진한 갈색이 나타납니다. 이걸 정제한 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 잠깐 언급하, 언급드릴게요.
아, 이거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원유를 갖다가 가열해요. 이제 분별 증류인데, 원유를 가열하면은 이게 끓는 점이 낮은, 가장 낮은, 바로 뭐냐면 끓는 점이 가장 낮은 우리가 사용하는 엘피지가 나옵니다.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액화석유가스예요. 얘가 나오고 원유를 갖다가 분별, 이걸 분별 증류라 그래요. 시험에 안 나오는 겁니다. 그냥 여러 번 끓여가지고 그냥 액체를 각각 각각 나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바로 휘발유입니다. 휘발유. 다른 말로 이게 나프타라 그래요. 나프타. 그 다음에 등경중, 등유, 경유 중유예요. 나머지 찌꺼기가 있습니다. 이거 갖다가 우리가 뭐냐면 아스팔트 피치라 그래요. 아스팔트 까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게 바로 석유의, 석유, 원유를 갖다가 가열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액체 성분으로 만든 것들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석유라고 하는 거예요. 석유. 이런 거. 석유 역시 거기도 보면 분별 증류 나왔죠? 분별 증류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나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 사용은 뭐냐면 석유를 많이 사용합니다. 뭐 플라스틱 원료도 사용하죠. 그 다음에 과자 봉지 이런 것도 사용 가능하죠. 그리고 섬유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섬유 같은 거, 폴리에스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물질을 우리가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난방 같은 데 사용하는 거예요. 문제점이 있습니다. 예, 물론 얘는 뭐냐면은 서, 석탄보다는 오염물질이 적습니다. 적은 대신에 가격 변동이 심하죠. 이게 맹점이죠. 어떨 때는 뭐 백 달러 이상 갔다가 지금 뭐 사십 달러 가고 이런 식으로 가격 변동이 심하고, 또 하나 있습니다. 매장량 한계죠. 매장량의 한계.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뭐 한 백오십 년 이 정도 사용 가능한 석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뭐 셰일가스까지 따지면 뭐 이백 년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매장량 한계, 그리고 매장의 그 석유는 특정 지역에만 있다는 거죠. 예, 그게 맹점입니다. 그 역시 이산화황이나 이산화질소 이런 질소화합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천연가스 보실게요. 천연가스는 우리가 도시가스입니다. 도시가스고 주성분이 메테인입니다. 메테인이기 때문에 얘를 연소시키면 나와봤자 뭐가 나오냐면요, 물과, 물하고 이산화탄소만 나와요. 물하고 이산화탄소. 이것만 나옵니다. 물과 이산화탄소만 나와요. 그러니까 오염물질 없는데 얘가 좀 문제죠. 얘가 온실기체입니다.
그래서 지구의 온난화의 주범이죠. 어쨌든 뭐 천연가스도 이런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는 얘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나마 석탄이나 석유보다 바로, 바로 그 외 물질, 이산화황이라든지 질소화합물 이런 불순물이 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야. 중금속도 없고. 그렇지만은 이 역시도 이산화탄소가 나오기 때문에 온실기체다. 온실기체, 온실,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다. 그래서 앞으로는 신재생에너지로 간다는 겁니다. 신재생에너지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화석연료의 문제점과 대책 보실게요. 그 이 번에 보면 그 위에 삼 번 말고 이 번에 보시면은 뭐 석유와 천연가스가 발견되는 지층은 배사구조 어쩌고저쩌고 나왔는데 그건 모르셔도 됩니다. 자, 화석연료 사용의 문제점과 대책. 문제점은 바로 뭐냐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석, 석유는 중동 지역적으로 특정 지역에만 있죠. 가격 변동이 심합니다. 그죠? 공급 불안정이 있죠. 그 지구온난화, 좀 전에 이산화탄소 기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장량 한정 이런 겁니다. 이런 것이 바로 뭐냐면 문제점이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삼십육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대책! 화석연료 사용량을 줄이자. 왜? 온실기체 나오고 불순물 나오니까 신재생에너지를 개발하자 이거예요. 신재생에너지가 도대체 뭐예요? 좀 이따 바로 밑에 나옵니다. 두 번째 핵에너지. 핵에너지도 신에너지입니다. 핵에너지 중에 핵융합이 있어요. 핵융합은 거기에 지금 안 적혀 있어요. 밑에. 이것도 신에너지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핵에너지는 두 가지입니다. 뭐가 있냐면요. 분열과 융합입니다. 분열은 뭐예요? 그럼 핵분열로 하는 것이 뭐냐면 원자폭탄이죠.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원자력 발전입니다. 핵융합은 네 개의 수소를 뭐로 만들냐면 헬륨으로 만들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예요. 에너지를. 얘는 핵분열보다 방사능이 적습니다. 매우 적어요. 그러니까 핵융합의 대표적으로 우리가 태양 생각하시면 됩니다. 태양. 태양. 얘보다는 훨씬 융합이 안전하고 방사성 물질이 적고, 그리고 또 하나 핵융합으로 갈까, 핵융합을 하게 되면은 수소 보이죠? 수소. 이 수소가 지구에 무진장 많습니다. 어디에 있냐면 바닷물.
굉장히 많이 들었죠. 어차피 물은 에이치 투 오죠. 여기에 수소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핵융합을 좀 굉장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은 두 가지다. 분열과 융합 이거고요. 분열은 거기 나왔죠. 우라늄입니다. 우라늄. 우라늄을 가지고 원자력 발전하는 거예요. 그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단점 나오죠. 방사능 폐기물 생성. 또 하나, 작년인가요? 일본의 재작년인가? 그 쓰나미 지진 해일로 해가지고 원자력 발전소가 파괴되는 바람에 주변에 굉장히 오염이 됐죠. 그리고 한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인가요? 소련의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파괴되는 바람에 주변에서 이제 그 동물들의 어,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돼 가지고 기형, 기형을 가진 그 동물들이 많이 태어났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런 게 굉장한 단점이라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핵융합 에너지, 수소를 가지고 헬륨 원자핵을 만들면서 에너지를 방출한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연구 중이다. 이겁니다. 이게 되면은 사실 뭐 인공태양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신재생에너지 들어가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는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예요. 재생이는 건 뭔가요? 재활용한다는 뜻이겠죠. 신은 뭐, 신은 뭘까요? 없던 걸 새롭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신에너지에 들어가는 거, 거기 나 기존에 사용하지 않은 에너지죠. 거기에 없는 게 바로 위에 있는 핵융합. 핵융합도 신에너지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신에너지, 석탄 액화가스와 석탄 아까 말씀드렸죠. 고체는요, 어, 발열량도 적지만은 일단 운반하기가 좀 힘들고요. 단점 아까 잠깐 엉, 그, 넘겼던 부분인데, 운반 자체의 부피가 굉장히 크고 발열량 작고 오염물질 많이 나옵니다. 이걸 갖다가 뭐냐면 그, 거기 나왔듯이 액화가스와 그 쉽게 말해서 엘피지 만드는 거예요. 액화석유가스처럼 액체로 만들어 버리는 거. 이게 바로 신에너지입니다. 그 원리 보시면은 석탄을 휘발유, 디젤유 이런 걸로 액화시키거나 합성가스를 만들어가지고 전기를 생산한다. 이거 장점, 기존 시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 화력발전소 그냥 사용하면 됩니다. 그냥 사용하고, 국내에서는 석탄 우리도 매장량 있죠. 그거, 그러다 보니까 석유의 의존도가 좀 떨어지겠죠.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점, 초기 건설비, 즉 석탄을 액화로, 액화가스화 만들기 위해서 공장을 새로 지어야겠죠. 그래서 초기 건설비가 많이 들고요. 설치 면적이 넓다. 이런 게 단점입니다. 이런 거 과연 시험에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그러면 시험에 나오는 건 뭐냐면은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석탄 석유의 매장량 한계로 인해서 신재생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 정도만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특징은 좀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기술 보면은 대기오염물질 감소 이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석탄은 불순물 들어있다고 해서 중금속이라든지 황, 질소화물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대기 중으로 나가면 오염물질이 됩니다. 그래서 대기 오염물질을 감소하는 기술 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수소에너지 보이시죠? 수소는 정말 무궁무진하죠. 우리나라도 지금 현대자동차가 저 수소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수소 자동차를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자동차. 앞으로 자동차는 두 가지 길입니다. 전기 아니면 수소예요. 전기 아니면 수소인데 사실은 나중에는 둘 중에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지금. 지금은 이제 전기도 거의 상용화됐죠. 수소 자동차도 거의 상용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지금. 두 개. 전기는 아예 지금 전기 자동차 사용하고 있고요. 네. 근데 전기 자동차의 단점이 뭐냐면은 어, 그냥 여담입니다. 충전하는데 너무 시간이 <laughs> 오래 걸리고 몇 킬로 못 가요. 네. 수소는 좀 틀립니다. 나중에 제가 볼 때는 수소로 갈 것 같아요. 네. 수소에너지. 원리, 물, 유기물, 화석연료에 포함된 수소. 그러니까 수소만 뽑아내면 돼요. 특히 그 중에서 물. 우리는 지구는 지구 전체 겉, 겉 표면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입니다. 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또 하나, 수소를 연소시키면요. 수소를 연소시키면은 결론적으로 뭐가 만들어지냐면 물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뭐 오염물질 하나도 안 나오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장점, 매장량 많아요. 그 다음에 기존 산업시설 그대로 이용할 수 있고 온실가스 안 나오고요. 물만 나옵니다. 물만. 물만 나와요. 단점, 어차피 바닷물에 있는 물을 갖다가 이 안에서 수소를 뽑아내야 돼요. 이것도 뭐 에너지하고 돈이 들어가죠. 나중에 이거 뭘로 할 거냐면 태양열로 할 겁니다. 태양광. 왜냐면 지금은 전기분해해야 되거든요. 전기분해하면 오히려 그게 더 손해예요. 지금 현재는. 근데 태양광을 하면 전기를 그냥 공짜로 생산할 수 있죠. 나중에 이쪽으로 갈 겁니다. 자, 단점 그 좀 전에 얘기했고요. 기술 보세요. 수소를 제조, 운반, 저장 이런 기술의 안전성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수소는 불 대면 퍽 하고 터집니다. 가연성 정말 잘 타요. 그러니까 수소는 쉽게 말해서 가스레인지처럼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조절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수소를 갖다 저장할 수 있는 다, 아주 단단한 이런, 이런 저장 장치가 마련돼, 마련돼야 됩니다. 물론 지금은 어, 현대나 이런 그 대기업의 자동차 회사에서는 연구용으로 지금 이런 저장 장치를 만들게 만들었습니다. 단지 이거를 조금 더 얇게 하고 많이 집어넣고 이렇게 연구하는 거예요. 수소는 기체이기 때문에 열 받으면 또 부피, 부피가 팽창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다. 이 정도고요. 연료전지가 있습니다. 연료전지는 이제 산화환원인데, 산화환원이 뭐예요? 그러면 산소가 붙었다 떨어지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산소가 붙으면 산화, 산소가 떨어지면 환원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연료전지 역시도 산화환원이기 때문에 직접 전기에너지를 얻는 겁니다. 뭐 화력발전, 원자력발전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바로 전기를 얻을 수 있다. 이게 큰 장점이죠. 그리고 당연히 오염물질 안 나오죠. 친환경적입니다. 예, 이런 게 장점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단점은 현재까지는 비싸다. 그리고 내구성 좀 약하다는 겁니다. 예, 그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술은요, 가격을 낮추고 신뢰성 및 수명을 향상시켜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문제가 만약에 조금 어렵게 나온다면은 신에너지가 뭐냐, 이 정도입니다. 신에너지는 석탄, 액화가스와 수소에너지, 연료전지, 핵융합, 이 정도가 신에너지구나, 이렇게만 알아두시고요. 옆에 있는 특징 같은 거는 문제 안 나옵니다. 문제 안 나오지만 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시니까 책에 있는 거 그대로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재생에너지입니다. 재생에너지라는 건 뭐냐면 다시 사용 가능한 거예요. 다시 사용 가능한 거. 태양열, 태양광. 태양은 반영구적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열 보이시죠? 태양열, 열에너지를 이용해 가지고 온수를 데우는 겁니다. 태양광은요, 태양광은 빛에너지를 바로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겁니다. 뭘 이용해서? 반도체를 이용해서. 반도체를 이용해 가지고 전기에너지를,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준다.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역시 태양열, 태양광, 오염물질 하나도 없죠. 반영구적이죠. 예, 무한한 자원이죠. 단점은 눈이나 비가 오고 하늘이 흐리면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연구 중에 뭐냐면은 지구 바깥쪽, 그러니까 대기권 바깥에 성층권은 구름이 없습니다. 여기서 태양광 발전해서 어떻게 전기를 갖다가 무선으로 보낼 수 있나, 이런 기술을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 바이오매스라는 건 뭐냐면요, 동식물을 이용하다는 거죠. 바이오가 생명체죠, 사실 생명. 그래서 동식물을 이용해 가지고 전기에너지를 발생하는, 발생하는 거, 혹은 동식물을 이용해 가지고 바로 연료를 생산하는 거, 바이오에탄올 같은 거, 혹은 뭐 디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식물한테, 동식물, 특히 식물이죠. 플랑크톤을 많이 번, 그 플랑크톤을 이용해 가지고 바로 디젤류나 그 다음에 그, 어, 연료용 에탄올을 얻는 방법, 이런 거 갖다 우리는 바이오매스라고 합니다. 장점은 뭐가 있냐면은 풍부한 자원, 아주 뭐 동식물도 널려 있다는 뜻이겠죠. 화석연료 기반 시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 온실가스가 감소된다 이런 거예요. 단점은 뭐냐면은 근원만 키워야겠죠. 쉽게 말해서 지금은 사탕수수 갖고 에탄올을 만들려고 아예 그냥 땅을 갖다가 나무를 베버리고 사탕수수를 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종 다양성이 희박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뭐냐면 산림이 훼손되고, 그리고 사탕수수 이런 걸 잘 자라기 위해서 농약 같은 걸 쓰겠죠. 이런 게 문제점이 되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또 뭐냐면은 어, 농지가 줄어들죠. 곡식 가격 폭, 폭등 이런 우리가 먹을 거리들에 대한 곡물 가격 상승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게 단점인데 어쨌든 간에 장점은 뭐냐면 생명체에서 연료를 얻을 수 있다. 이게 장점이에요. 풍력은요, 바람을 이용하죠. 바람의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만드는 겁니다. 전기에너지로. 그 장점은요, 일단 쉽게 말해가지고 원료가 공짜죠. 바람만 이용하니까요. 단지 건설할 때 좀 건설비가 좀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염물질이 없는 대신에 바람이 어느 정도 계속 지속적으로 불어줘야 돼요. 그런 지역에만 풍력발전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전 효율이 좀 떨어지고요. 그 외에 뭐 소음, 건설비가 많이 든다. 이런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수력은요, 물의 위치 에너지 갖다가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거죠. 물이 떨어지면서 낙하하면서 터빈을 돌리면서 여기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수력발전이에요. 수력발전도 원료값이 없죠. 그냥 물만 사용하면 되는 거니까. 댐에 저장된 물 그대로 사용하면 돼요. 빗물 받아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원료값이 없는 게 좋고, 무공해, 공해 물질이 안 나오는 게 장점인 대신에 단점은 뭐가 있냐면 댐 하나 지는데 몇천억 듭니다. 돈 많이 들죠. 예, 경제성입니다. 그 단점 거기 나오죠. 건설비 많이 든다. 또 있습니다. 물이 많은 지역에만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만들 수 있는 데가 제한되어 있다는 겁니다. 댐 건설, 환경 파괴 이런 것도 있고요. 지열은 땅의 열입니다. 땅의 열을 이용한다면 결과적으로 어디가 좋으냐면 화산 활동이 있는 지역이 좋습니다. 단 화산 활동이 조금 위험성이 있겠죠. 우리가 온천 지역도 보면은 땅속에 마그마가 상승하는 지역, 쉽게 말해서 화, 저, 화산 활동이 있을 만한 지역에 온천이 좀 발달합니다. 자, 원리 지열은 유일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 다른 거는요, 풍력이든 수력이든 바이오든 태양열이든 근원이 태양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지열은 바로 뭐라고요? 지구 에너지입니다. 유일하게. 그러니까 지구 내부 에너지고요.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장점 보이죠? 오염 없죠? 열 전달 효과 좋고 다 좋아요. 단점은 정기적인 보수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지열 발전할 수 있는 것은 장소가 제한적이다. 이런 겁니다.
해양에너지는요, 뭐 조류라든지, 조류하고는 뭐냐면 밀물썰물입니다. 밀물썰물을 이용한 조력발전. 또 하나가 파도입니다. 파도가, 파도에 의한 파력발전, 여러 가지 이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뭐, 그, 우리 적도에서 따뜻한 물이 극, 우리가 그, 그 북적도에서 해류에서 북태평 해류를 이렇게 돈다겠죠. 따뜻하고 차가운 거에 온도차에 의한 발전, 여러 가지 발전 원리가 있습니다. 원리가 있고 대기오염이 없습니다. 없고, 그 다음에 대규모 발전도 가능하고 다 좋아요. 또 하나, 이런 시설이 하나 들어서면서 이 옆에 예를 들어 가지고 해저 관광 뭐 저기 호텔이라든지 해저 그, 그 놀이동산 뭐 이런 걸 만들어 놓으면 관광 사업에도 굉장히 좋겠죠. 그렇지만 단점이 뭐가 있냐면요, 건설비가 많이 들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걸 이용하려면 지역적으로 그런 지역을 이용해야 돼요. 입지 조건이 제한적이라는 거죠. 폐기물 에너지는 아주 쉽게 얘기하면 쓰레기장입니다. 쓰레기장에서 발효, 부패, 부패가 되면서 메테인, 메탄가스가 나옵니다. 이걸 이용해가지고 발전한다는 뜻이에요. 그 매립장의 메테인가스를 이용해서 열에너지 발생, 이걸 갖다가 재사용해가지고 그 열을 이용하다 보니까 폐기물도 감소하고 온실, 단 메테인이니까 이산화탄소 기체 나오죠. 그래서 온실가스 생성, 대기오염 유발, 뭐 이런 걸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고요? 역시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가 뭐냐? 종류입니다. 종류가 나올, 나올 거예요. 나온다 그러면. 그리고 이쪽 단원에서는 아직 시험 문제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이쪽 단원에 제가 예상하는 거는 만약에 문제가 난다면 신재생에너지가 아니라 화석연료입니다. 그러니까 석탄하고 석유, 천연가스 이거 구분하는 정도만 나올 겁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에너지 사용과 신, 사용 신기술과 전망. 태양전지가 나왔네요. 태양전지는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거예요. 태양광발전입니다. 태양광발전. 옆에 뭐 그림 나오는데 반도체 이용해요. 우리 앞에서 반도체 배웠었죠. 피형과 N형 반도체라는 거죠. 피엔. 얘가 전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전지. 그래서 전자가 이쪽으로 흘러가지고 이렇게 지나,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주 쉽게 생각하세요. 이거 반도체까지 하지 마시고요. 거기 나왔듯이 태양전지 그러면 아, 태양 빛을 이용해가지고 뭘 만든다고요? 전기를 만드네. 이겁니다. 전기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 태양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전환하는 장치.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원리는 반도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장점은 태양은 앞으로 수명이 오십억 년입니다. 반영구적이라겠죠. 고갈 염려 없고 연료비가 필요 없다. 이거예요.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죠. 태양이니까 눈이나 비, 기상현상 등에 의해 가지고 시간과 계절의 영향을 받는다. 그리고 발전 단가가 높다. 아직까지는 태양광 발전의 이 모듈이 가격이 좀 비쌉니다.
연료전지 앞에서 얘기했죠. 산화환원을 이용했다. 그러니까 수소를 갖고 이용하는 거 나왔죠. 수소. 수소가 연, 산소와 반응해서 연소되면서 물이 만들어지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는 수소, 뭐 플러스는 산소 이러는데 그런 거를 외우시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거 외우시는 게 아니라 연료전지는 산화환원이고 또 하나 화학, 연료전지는 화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다. 여기까지만 알아두시면 돼요. 화학에너지 전기, 전기에너지로 바꿔주고 수소를 사용하다 보니까 물 나오죠. 그러니까 공해물질 없다. 이 정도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단점은 수소, 아까 보셨죠? 수소를 저장하기가 힘들고 운반하기가 아직까지 저장 운반의 용이성이 떨어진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에너지 효율은 육십 퍼센트로 좀 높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이백삼십구 페이지입니다. 하이브리드 기술, 하이브리드 자, 자가용 많이, 자동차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무슨 용어냐면 연료와 전기에너지를 둘 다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쉽게 말해서 이제 이렇게 생각했죠. 내리막길을 갈 때는 그냥 지가 내려가면서 바퀴가 돌면서 발전하죠. 연료를 사용하면서 바닥 이동할 때도 바퀴가 돌면서 전기에너지를 생산합니다. 그래서 전기에너지와 화석연료를 둘 다 사용하는 것이 하이브리드고, 얘는 그래서 바로 뭐냐면은 리터당 연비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리를 보시면 자동차에서 낭비되는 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전환된다. 왜 자동차 바퀴가 돌아갈 때 거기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죠. 언덕을 내려갈 때 생산할 수 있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연기관과 배터리, 배터리는 바로 뭐냐면 전기를 저장하는 거죠. 전기 모터를 함께 사용한다. 장점, 에너지 효율이 큽니다. 리터당 연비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환경오염을 좀 감소시키겠죠. 단점은 엔진도 있죠. 배터리도 있죠. 무겁죠. 이게 단점입니다. 자, 마지막 에너지 사용 변화인데요. 결론적으로 에너지 사용은 옛날부터 생각해보면 땔감을 먼저 사용하고 석탄 사용하고 석유 사용하고 지금 천연가스죠. 천연가스입니다. 그리고 원자력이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점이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신재생에너지 쪽으로 지금은 가고 있다라는 정도. 앞으로는 신재생에너지 쪽이 훨씬 더 많아질 거다라는 겁니다. 자, 지속 가능한 발전을 보시면 어차피 중요한 건 화석연료는 고갈된다는 거예요. 화석연료는 고갈되겠고 필요한 에너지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에너지를 훼손을 하지 않으면서 현재 어떻게 충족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가전제품도 기왕이면 일 등급 제품, 이게 바로 전력 효율이죠. 그래서 에너지 저소비형 구조 변화, 에너지 효율적 사용, 에너지 효율 증대, 지속 가능한 발전은 쉽게 말하면 아주 좋은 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문제가 나올까요? 저는 이쪽은 지금 문제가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굳이 나온다면은 수소전지입니다.
수소전지가 굳이 왜 나오냐면 가장 환경오염이 없습니다. 기껏해서 물 만드니까. 예, 이 정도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쪽 단원이 거의 끝나갔습니다. 확인 문제 보시겠습니다. 일 번. 화석연료는 지금도 사용되고 있으므로 고갈되지 않는다. 고갈되고 있습니다. X죠. 이 번. 화석연료 중 도시난방은 천연가스죠. 예, 이 번 답 천연가스입니다. 삼 번. 우라늄은 원자력 발전이죠. 사 번. 산화환원 반응에 의해서 수소의 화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전환하는, 전환하는 신기술이 연료전지입니다. 오 번. 반도체를 이용하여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시킨 장치 태양전지입니다. 태양전지. 하나 더 말씀드리면 하이브리드 기술이 아직까지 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기술도 조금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문제 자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런 제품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기술 좀 알아두시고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거 말고 <clears throat> 독도 밑에가 뭐가 있냐면은 gas hydrate라고 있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이제 methane hydrate 이렇게 얘기하는데, 얘가 뭐냐면 불 붙는 돌입니다. 불 붙는 돌. 독도 밑에 굉장히 많아요. 이게 우리나라, 제가 알기로 독도에 매장된 게 우리나라가 한 백 년 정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요. 이걸 가지고 여기서 메테인을 빼내는 기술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메테인이 바로 뭐냐면 도시가스입니다. 도시가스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도 단원을 마쳤고요. 어, 여기까지 공부하시라고 굉장히 힘들었, 힘들었지만은 꾸준히 많이 복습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력평가 들어가겠습니다. 복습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